안녕하세요, 코인단 범희입니다. 오늘은 유엑스링크 코인 상승 가능성과 최신 차트 분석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유엑스링크는 한 구 퍼센트 정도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트 분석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 특별 혜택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 유엑스링크는 이 거래량 터져주면서 엄청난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조정파동, 조정파동이 끝나며 새로운 지지 받으며 일 파가 형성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시간 봉을 봤을 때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지지를 받고 이 상단 밴드까지 돌파를 해줬습니다. 이 거래량까지도 완벽하게 터져주는 모습이고요. 이제 앞으로 이게 어디까지 상승을 할지 다들 궁금하실 텐데 제가 천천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엄청난 상승을 하신다고 무작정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 여기서 눌렸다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 파가 형성됐습니다. 상단 밴드에서 살짝 눌림을 가지고 있어서 약간 이 파 조정 파동이 생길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중심선에서 다시 삼 파로 진행할 수 있어 보입니다. 왜냐? 지금 일봉을 한번 체크해 들어가면 이 중심선 밴드를 돌파 못하고 눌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아직 확실한 상승이 아닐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네 시간 봉 보시면 이 조정 파동이 끝나고 밑에 지지 받으면서 일 파까지는 상승을 해줬지만 여기서 눌림을 갖고 이 중심선에서 다시 지지받을 확률로 상승할 확률이 높다. 삼 파까지. 만약 이 삼 파까지 상승을 해준다면 다음 사 파, 오 파인데 좋은 이 거래량, 거래량은 아주 그 전부터 잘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정 파동도 끝났고 일 파, 이 파, 여기 삼 파, 사 파, 오 파까지 여기 라인까지 이 칠백 원대 다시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단기로 보시면 이 눌림을 가졌을 때 매수 타이밍을 잡으셔서 삼 파 상승 추세를 노리면 좋을 것 같고, 이 눌림이 조금 더 빠진다 그러면 double bottom 패턴으로 여기 저점 라인까지 매수 타이밍을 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칠백 원 라인까지는 추세 전환이 나, 나와줬으니 이 상승 추세가 좀 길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모습입니다. 거래량도 너무 잘 나와주고 있고 이렇게 대응은 실시간으로 계속 해줘야 됩니다. 아직도 이렇게 대응 어떻게 이끌어가야 될지 모르는 분들은 저희 코분단은 지금 실시간 대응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도 혼자서 이런 대응과 리스크 관리가 어렵다, 실시간으로 언제 사야 할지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엄청 많으실 겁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코분단에서는 이십사 시간 실시간 대응 정보방을 운영하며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과 실시간 전략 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코분단에서는 히든 급등 코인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보유한 히든 종목은 단순한 수익이 아닙니다. 실제로 삼백 퍼센트 이상 급등했던 종목만 엄선해 드립니다. 이번 히든 종목은 세력 매집 포착 완료 상태이며 빠르면 이번 주 안에 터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번 유월 일일 코분단 정보방에서 나간 히든 종목 미버스 약 십오 일 만에 삼백구십 퍼센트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목표가까지 이루었으면 한 오백 퍼센트까지 상승을 해줬고요. 정보 받으신 코분단 구독자분들 엄청 축하드립니다. 히든 종목은 계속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마지막 내용이 제일 중요합니다. 단 선착순 삼십 명에게만 공유해드리니 이건 아는 사람만 가져가는 시점입니다. 저희 코분단은 엄청난 수익률도 자랑하고 있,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상단 전화번호로 일 번 남겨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구독자 특별 혜택도 준비되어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코인 분석단 특별 혜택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코인 투자는 정보가 생명입니다. 정보 없이는 수익률 자체가 다릅니다. 지금 정보 받는 사람들은 지금 수익률이 진짜 미쳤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코인 정보방 저희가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르는 코인 빠지는 타이밍 우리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입장해서 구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무료 시그널 지표. 진입 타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바로바로 잡아드리니까 그냥 한번 참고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셋째, 공부할 수 있는 코인 전자책. 기초적으로 내용을 만들었으니까 누구나 쉽게 공부할 수 있을 겁니다. 저희가 코인 정보방이랑 시그널 지표, 전자책까지 무료로 전부 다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는 구독자분들은 편하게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분석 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른 사람들 다 받을 때 혼자 놓치고 후회하지 마세요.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